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깨라티비 티스타티비 깨라키사유의 첫 번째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번 경기는 저그 대 프로토스전, 프로토스 저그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경기는 음... 맵 자체가 리카웃을 좀 들어가기 좋은 맵은 아니라고 항상 설명을 하기 때문에 서킷 브레이커에서는 차라리 질카웃을 가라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상대방 빌드를 보면서 뭐 질카웃을 갈지 아니면 late 어, 다크하우스 갈지를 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빵빵빵 빵빵빵 빵빠라빵빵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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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빠라빵빵빵 빠빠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라빠빠 빠빠빠빠빠라빠라빠라. 정찰 정찰 정찰. 자, 들어가 주면서 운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의 위치, 산업의 빌드, 산업의 여러가지 확인해 주도록 하면서 산업의 모든 것을 확인해 주기 위한 움직임 보여줍니다. 갑니다. 올라가요. 그리고 포지 산업 위치, 산업 빌드, 산업 여러가지 보면서 정찰 가도록 하겠습니다. 뭘까요? 상대방 사드론만 안 했으면 좋겠다. 가끔 가다 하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가끔 가끔. 기상송이 그리우신가봐요 이러시네요. 아, 여러분들 채팅이 안 하길래 채, 자는지 알고 기상송 한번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채팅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기상송 안 부르겠습니다. <laughs> 협박. 어쨌든 간에 자, 상대방 위치 봤고요. 앞마당 멀티 가져가려는 움직임 봤고요. 이러면은 제가 one cannon 그냥 지으면서 멀티 준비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구발업이면은 이렇게 드론 두 개가 나올 여유가 없어요. 근데 상대방이 지금 overlord 찍었기 때문에 드론 두 개가 나올 여유가 있다라는 거죠. 제가 먼저 때렸다는 걸 눈으로 다 봤기 때문에 굳이 뺄 필요 없으면서 가스를 지어내는 상대방이 와우! 이러면 이렇게 해야지. 메롱. 후. 네 개, 네 개, 네 개는 우리가 뭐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 되지 않겠습니까? 하, 사람 드론 잡았고요. 앞마당에 있던 드론 피자. 도망가.
넥서스 이후에 캐논 가, 아니 그 게이트 가스, 그 다음에 뭐 추가적인 캐논을 늘릴지 말지를 고민하면 되겠네요. 그럼 드론 세 개. 그러면 캐논 늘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정말 쉽습니다. 포지 더블 넥서스 운영하는 거. 저그전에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뭐 이렇게 말한 대로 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람 저글링 숫자에 맞춰서 캐논을 지으면 돼요. 저글링 여섯 개 이상이 나왔다. 그럼 무서우면은 한 두, 캐논 두 개 정도로 막아주면 되겠고요. 예. 여섯 개가 안 되고 한 네 개나 두 개로 나, 날아다닌다 이러면은 어, 하나 정도만 좀 지으면서 운영을 들어가도 나쁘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구수 막혔네요. 아, 여기다 지은 거구나. 예. 기상송이 일병인가 상병 달았을 때 나를 넘는다였는데 이러시네. 나를 넘는다 아시네요. 저 훈련했을 때 막 그거 부르고 행군했는데. <laughs> 나를 넘는다. 개띵곡이죠. <laughs> 어쨌든 간에 어, 또 전우들과의 함께한 추억, 이런 것들 떠올리면서 우리 스카웃 전우가 또 어떻게 또 플레이 해줄지를 지켜보면 되겠죠. 이티님 피엑스를, 피엑스 드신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나 이러시네요. 어... 피엑스요. 피엑스 뭐가 제일 맛있었, 맛있었을까? 라보떼? 제 라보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을 원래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어... 여름에 거의 하루에 한 개씩 먹었어요. 예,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이티님의 전성기는 지금인가 이러시네요. 전성기는 이천구 년입니다. 그때 아프리카 랭킹 백 위 안에 들었었죠. 그때는 모바일이 없었고요. 아프리카 모바일이 없어서 그냥 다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이었는데 항상 방송 키면 오백 명 풀방이었죠. 그랬던 이티가 이렇게 핵급이 됐다. 실력은 그때만큼 돌아간 것 같긴 한데 그때보다 약간 못하긴 하지만 요즘 프로게이머 분들이 워낙 또, 어, 많이 들어오셔서 살아남을 수가 없죠, 제가. <laughs> 그냥, 그냥 저는 그냥 뭐 먹고 살 만큼만 살면서 저만의 길을 걷겠습니다. 나는 라보떼가 제일 맛있었어. 예. 다른 뭐 냉동 이런 거를 원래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잘 안 먹었고요. 뭐 군대식이나 이럴 때나 먹고 아니면 후, 후임들 사주고 뭐 그럴 때만 했지.
아, 나 근데 사실 지금 빌드 봐야 되는데 lair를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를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하지만 그냥 가자. 웬만해서 올렸을 거야. 안 올렸다면 취소하고 바로 Dark Templar 준비할게요. 상대방이 앞에 있던 overlord를 쓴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네, 의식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네, lair 올렸네요. 이러면은 하나 더 잡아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티님 당했던 부조리는 없나요? 이러시네요. 뭐 많이 당했죠. 많이 뭐 그냥 뭐 <laughs> 많이 당했습니다. 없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해야겠죠. 네.
준비가 끝났다.
심했죠. 심했는데
전투 준비 완료.
그래, 본인들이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본인들이 당했으니까 본인 항상 부조리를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 뭐냐면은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더 심했어, 지금 약거야, 나는 완전 천사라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어, 선임들이 항상 많았는데, 예. 그걸 느끼면서 생각을 한 거는 왜 본인들이 힘든 걸 당해놓고 후임들한테 대물림을 하느냐. 난 그게 항상 불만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부조리를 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 실제로 부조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티형 갑자기 체했어요 이러시네요.
아둔 토리다스.
손을 따세요. 아니면 소화제 같은 거 먹어.
좋았어.
그래서 저는 부조리를 하지 않았고요. 네, 그래서 제 입으로 항상 얘기하면 창피하지만 자랑스럽기 때문에 항상 얘기하지만, 네, 어, 대대의 어, 하, 모범병사로 어, 뽑힌 적이 있고요. 제가 휴가 갔을 때 뽑았더라고요. 그리고 예, 후임들이 가장 존경할 만한 선임이었다. 이건 리얼입니다, 여러분. 저는 후임을 갈구거나 어, 그러진 않았어요. 잘못된 걸 이야기해주는 사람이었고, 예, 옳은 길을 가기 위해 인도해주는 사람이었어요. 아시겠죠? 어떤 사람이었는지. 천사였지, 그냥. 대대 천사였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어, 정치적 발언은 좀 <laughs> 뭐 어떤 대통령 뭐 이런 발언은 살짝 좀 삼가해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예, 왜냐면은 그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어서 예, 제가 굳이 안 하거든요. 아, 이거 질러 번해. 아, 이거 따라다녀야 되는데 스커지가 엇박자로 들어오네. 그래도 스카웃을 흔들면서 zealot을 모은다라는 이론은 지켜줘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코를 지어야지 상대방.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상대방이 좀 잘한 거는 봤어요. 빌드를 좀 파악을 해서 대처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잘했어요. 근데 이 스카웃 때문에 지금 받는 피해가 상당하기 때문에 zealot까지의 수비를 완벽하게 진행하실지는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이 맞고 있거든요. 상당히 많이 맞고 있죠. 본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한 피해가 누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많이 답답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방업이 됐어요? 어, 그러네. 원래 한 방인데요. 방업이 되면 한 방이 아닙니다.
미네랄이
스카웃 일국기에 공일업이면 노업 overlord가 한 방이에요. 이걸 한 개 때려넣었던 거죠 방금. 근데 안 죽으면은 방업이 돼 있는 건데, 예, 방업이 딱 돼서 잘 막으셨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홀드 컨트롤 하면은 여러 마리가 동시에 죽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기본적인 질카웃 빌드의 이론만 따라주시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별거 안 했어요. 그냥 스카웃으로 흔들면서 zealot 모았는데 이기고 있잖아. 얼마나 가까지야. 쉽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이게 상대방이 막 못한 건 아닌데 당황을 한 거죠. 당황해서 지금 피해를 막 많이 받는 거고. 이 정도면 욕먹을, 욕먹을 것 같다고요? 아니 나 뭐 나쁜 거 안 했어요. 욕하면 상대방이 나쁜 사람이에요. 어씨.
자, 제제. 이렇게 스카웃으로 질럿과 함께 쓰는 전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티님 완전 팬이에요 이러시네요. 안녕하세요. 자주 오세요. 팬이면. 팬티면 네, 숨어 있어도 되는데, 네, 팬이면 항상 저와 함께.